우리 트레이서와 발라를 믿어봅시다.
육지노야, 전투를 준비해라.
자, 상대편에 아무것도 안 남을 때까지 공격하는 겁니다.
투지 한번 좋군. 현명하고
그렇다면 트레이서가 졸로 빠지면은
자, 이제 남은 시간은 10초.
내가 발라하고 해머 상타를 같이 지켜야 된다는 얘긴데,
5, 4, 3, 2, 1. 전투를 시작한다.
안 될 거 있겠나.
적극적으로 한타하지 말라니까 또 거기 왜 가냐.
빛이 우리와
아 진짜.
훌륭한 결정을 제 저주를 내린다.
와, 잘 피했다. 야, 크롬이 잘 피하는데 우리 팀. 아, 내가 못 피했네.
로데로를 위하여 명예롭게.
아, 내가 겐지가 아니니까 저 크롬이 프리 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모든가에 보물이 있다던 빨리 가서 챙기는 게 좋을.
훌륭한 수리였습니다.
이거 트레이서가 어떻게 해줘야 돼 지금.
금화를 뱉어내라. 그러면 보물을 상대편 쪽으로 돌려놓으마.
안 될 거 있겠나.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알겠네. 바로 그것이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고마워, 자기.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훌륭한 수리였습니다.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명예가 나를 이끄네.
아, 트레이서 잘 피했다.
명예가 나를 이끄네.
잘 처치했다.
성을 선택해라. 줄줄이 두 놈.
한번 사용해보겠다. 알겠네.
저놈 제대로 뻗었구만.
멋지게 처리하셨군요.
둘이 반납하면 돼요. 케우님하고 저하고. 아, 좀 막아줘야지. 백토시 나이스.
마음에 드네.
현상체 20
거래가 성사된 것이다. 저기 신나는 시간을 선사해주지.
mana가 없어서 못 살 것 같다. 아, 마투르 나이스.
현명하고
아, 집에 갔어야 되는데.
놈들을 바닷속으로 쳐넣어라.
집에 갔어야 되는데 실수했어.
빛의 적들이여.
이번에 누가 그말을 갖고 올 것인가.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좋네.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나 저기 힐러가 지금 딴 데 있어서 저기 적극적으로 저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
알겠네. 안 될 거 있겠나.
나이스.
아프겠구만.
바람직한
알다시피 보물상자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다. 결국엔 내가 갖겠지만. <laughs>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트레이스 잘한다, 잘해. 다행이다 진짜.
하, 마음에 드네.
공생고리 연결 개선됨.
로드론을 위하여. 현명하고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아, 뭐야 왜 싸워, 왜 싸워, 왜 싸워. 나 없어요. 싸우지 마세요.
명예롭게.
아, 그냥 빠졌어야 되는데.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현명하군.
아, 마메크레님 어서오세요. 아, 우리 지금 앞서 나갈 타이밍이었는데 아쉽다. 이거 이 캠프로만 왔어도.
적들이 한 발 앞선 것 같고 니놈들에게 따끔한 가르침을 내려주지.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훌륭한 결정이다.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아, 잘하셨습니다. 신고는 생활화해야 돼요.
개시!
아, 마음에 드네. 바로 그것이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힐러 없는 데서 자꾸 한타를 하네.
훌륭한 결정이다.
그 말을 다 했단 말이지? 뭐 나야 좋지.
빛의 적들이 물러거라.
그럼 재미 좀 볼까?
이거 왜 흩어버리지?
책상을 선택해라. 쑥대밭으로 만들어라.
로도로를 위하여. 훌륭한 결정이군.
요새를 파괴했다.
빛의 적들이여, 물러거라. 좋네.
이 정도면 충분하다.
훌륭한 수리였습니다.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안 될 거 있겠나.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현명하군. 은빛
영웅 처치.
훌륭한 솜씨였습니다.
학살의 시작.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영원 말게 빛이 함께할지어다.
잘 처치했다.
들들이 더럽게 놈!
빵 터졌어.
보물을 챙길 정신이 있어야 할 텐데 말이야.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반갑네.
요새가 파괴됐다.
빛의 적들이여, 물러거라. 명예가 나를 이끄네.
이야.
겐지놈 어디 갔지?
빛의 적들이여, 물러거라.
얘들아 준비해라. 하하, 여길 난장판으로 만들어보자.
겐지놈이 없어졌습니다. 여기 어디 있었는데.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하, 마음에 드네. 위하여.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왜? 재밌잖아.
물을 마시고 가야 되는데.
현명하군.
공격 중지. 더 공격하고 싶으면 먼저 금화를 가져오시지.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하, 마음에 드네.
공격해야 함.
여길 공격하자.
네, 봤어요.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안 될 거 있겠나.
어허, 제가 원하는 치료가 바로 이런 겁니다.
빛의 적.
자,
알겠네.
앞으로 너무 가시면 안 되고. 나이스. 우리 트레이스 잘해, 잘해, 잘해.
제대로 먹었구만.
하하, 바로 그겁니다.
무자비.
고마워, 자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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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훌륭한 결정.
더 강해지고 개선됨.
로데로를 위하여.
아, 야, 야, 씨. 쫄한테 들어갔다. 씨.
아군을 도와야 해.
이런 된장을.
좋네.
제가 저 방금 힐을 저 미니언한테 줬어요. 이런 개실수가 있나.
거래가 성사된 것 같군.
알겠네.
이놈들의 적에게 신나는 시간을 선사해주지.
자, 쓰랄 여기 올라오죠.
<laughs> 이거 다음에 한 번 더 하시죠.
특성을 선택해라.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성체를 파괴했다.
좋네.
제봉아.
뭘 꿈을 대는 거야? 발사! 공격을 멈춰라!
싸울 자세가 안 돼.
주저리 두 놈, 세 놈.
유전자 증강 완료.
잘 싸우셨습니다.
와, 얘 왜 이렇게 빨라? 와, 깜짝이야, 씨.
훌륭한 결정.
공격해야 함.
달리기가 갑자기.
나는 정의의 망치다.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명승이 해적이 보물이 있어야지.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우리는 너무 저기 신났는데? 자, 백토신이 조금만 버티세요, 조금만.
새로워진 기분이네요.
마음에 드네.
영웅 제거해야 함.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안 될 거 있겠나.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명예가
이놈의 적들이 먼저 해냈군.
자, 빛의 봉화 다 깼고요.
이 블랙하트 선장께서 선물을 준비했지.
이게 이 맵이 이 정도 진행이 되면은 약간 갈 곳이 좀 떠요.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그래서 캠프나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이 성기사단을 위해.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죠.
공격을 멈춰라!
마음에 드네. 계속 밀어붙이세.
한 명만 넣으면 돼요.
공격해야 함.
현명하고
그 말을 다 지불했단 말이지? 뭐, 나야 좋지. 그럼 재미 좀 볼까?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안 될 수 있겠나? 나는 정의의 망치다.
고마워, 자기.
하나 따라가고!
잘했습니다.
자, 이번엔 난 그만을 갖고
의 일격을
바람직함.
마음에 드네. 용기사단을 위하여.
해머상사님 무적 넣어줬는데 왜 죽었지?
본때 보여줬네.
성을 선택해라.
아, 마음에 드네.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현명하고
공격해야 함.
제 저주를 내리노라.
공격해야 함.
와, 진짜 더럽게 싸운다.
명예 내 의지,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뭘 다 죽었는데 이제 와서 핑.
난 후퇴해야겠네. 계속 밀어붙이세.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이번에 대포 쏘면 끝나는데 하나가 모자르죠.
보물 찾기는 건너뛰자. 어디 있는지 알자. 빨리 가서 챙기시지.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오케이, 하나 바페님 넣으면 딱 끝나죠.
명예로
오! 아프겠구만. 얘들아, 준비해라. 여기 난장판으로 만들어보자.
바로 그것을
베놈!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훌륭한 솜씨였습니다.
멍하니 있지 말고 발사해, 이 멍청이들아! 폭주!
우서 구시죠 그럼. 천보가 있는데. 아, MVP야.
MVP!
갓서님이었습니다.